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어제 드디어 귀국을 했습니다. 아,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다행히 안전하게 귀국을 했고, 제가 휴대폰을 도난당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급하게 와가지고 어제 급하게 유심을 새로 사서 일단 이 진주 언니가 빌려준 폰으로 어, 겨우겨우 다 되는 건 되는데 이게 제 계정이 아니다 보니까 설치하는데 어려움도 있고 카톡도 안 되고 해서 일단 어차피 휴대폰 사야 될 거 짜자잔! <laughs> 어제 쿠팡으로 바로 샀습니다. 무려 십육 프로! 어딨지? 그래서 지금 휴대폰 리뷰하려고 카메라를 킨 건 아니고 어, 처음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날에 이제 마드리, 마드리드 갔다가 샌세바스티안이라는 도시에 가서 친구를 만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바로 그 도시 축제일이라 가지고 그날 저녁부터 나가서 막 놀았죠. 그 샌세바스티안 도시에서 일월, 매년 일월 이십일에 자정부터 자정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리는 도시의 파티인데, 저는 일요일 저녁부터 나가서 막 놀다가 거리에 일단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엄청 많았는데 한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인가 쯤에 이제 막 거리에 막 계속 퍼레이드 보고 다니다가 한 클럽? 바? 같은 그런 좁은 공간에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그냥 다시 나왔어, 거의 바로. 근데 이제 들어갈 때 이걸 휴대폰을 원래 그걸 끈을 달고 있다가 그때 잠깐 친구 집 가서 저녁을 먹는다고 홈파티를 한다고 이걸 빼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에 막 쥐고 있다가 이제 클럽 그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데 친구들이랑 손을 잡고 있었어요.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놓칠까봐. 그래서 손에 친구 잡고 있고 다른 손에 친구 잡고 있으니까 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입고 있던 패딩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지퍼를 잠궈서 그러고 들어갔다 나왔지. 한 오 분? 논 것도 아니고 그냥 잠깐 들어갔다 나와서 이제 어 휴대폰을 찾는데 어 막 이렇게 막 표정 완전 굳어가지고 그냥 막 와, 제 외국인 친구가 저 표정을 보더니 아, 이건 진짜 무슨 큰일이 일어났다라고 싶었대요. 그리고 와, 완전 패닉 와가지고 그때 나 일 차 현실 부정. 아, 설마. 막 뒤져. 없어. 그래서 이 차 좆됐다.
그래서 막 제가 막 거의 울먹울먹거리면서 하니까 친구들도 막 다 같이 혹시 바닥에 떨어질 수, 떨어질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자 막 찾고, 아, 저도 막 저는 근데 안 찾았어. 왜냐면 딱 알았어. 아, 이거는 잃어버린 게 아니고 무조건 도난당한 거다. 이건 무조건 누가 내 주머니에서 빼갔다. 내가 계속 말했지. No, my phone is stolen. Someone stole my phone. It's, I didn't use, I didn't lose it. It's not in the club. I know. It's not there. 그것도 있어. 친구 휴대폰 가지고 나의 휴대폰 찾기인가? 그 들어가가지고 분실 신고하고 나 휴대폰 잠그고 이거는 분실된 폰입니다. 막 뭐, 뭐 사례금 있음 하면서 혹시나 가져간 사람이 이렇게 휴대폰을 켜면 뭔가 메시지 같은 게 온다 하더라고. 모르겠어. 잘 내가 한 게 아니라 가지고. 어쨌든 그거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그러니까 나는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한 거야. 그럼 이제 어떡해? 할 수 있는 게 없네? 딱 생각을 했지. 아, 이건 끝난 일이구나. 내 친구가 그래. 어, 너 혹시 지금 놀 기분 아니면 우리 같이 집에 가도 돼. 근데 딱 생각을 했어. 아니? 내가 그 사람이 내 휴대폰을 훔쳐갈지언정 내 하루를 망칠 순 없다라고 딱 생각이 든 거야. 그리고 아니 이미 끝난 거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기분 나빠하고 더 이상 기분 나빠하고 이것 때문에 내가 내 여행을 멈춰버리거나 여기서 충분히 즐길 수 없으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내가 내 자신한테 어, 못할 짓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십 분 만에 하고 놀았어. 그 막 그때 이후로 근데 사람이 당황하니까 오히려 영어가 잘 터지더라고. 그래서 언박싱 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할 건데 야, 네 시인가? 집에 기어 들어가가지고 잠깐 자고 다음 날에 경찰서를 갔어. 화이트. 경찰서 가가지고 아, 이거 혹시 여행자 보험 들었으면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나는 샌세바스티안이라는 도시에서 해가지고 거기서 해서 경찰 리포트를 받았는데 나는 현지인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언어에 무리가 없었는데 근데 대부분 영어 할 수 있고 그냥 간단한 인적사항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어렵지 않을 거. 그래서 이렇게 경찰 리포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 장을 받았어. 나 이제 이따가 이거 가지고 내 여행자 보험에 청구를 할 거고 어, 그래서 휴대폰 혹시 도난당했으면 무조건 현지 가서 이건 경찰 리포트를 작성해야 내가 도난당했다는 거를 어, 증거물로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휴대폰이 없으니까 진짜 많은 게 문제야. 일단 당연히 사진도 못 찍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여행하면서 필요한 뭐 모든 정보들이 다 휴대폰에 있는데 다 접근을 못 하는 거야. 계정 인정이 안 되니까 구글도 들어갈 수 없고 막 내가 예약한 것도 볼 수 없고. 근데 다행히 나는 이티켓을 가져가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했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아, 진짜 문제 많았을 것 같아. 아, 근데 휴대폰 케이스 안 샀다. 어떡해.
아, 나 애플케어를 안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휴대폰 없이 일주일 여행을 했고, 진짜 무슨 아날로그처럼 막 어, 혹시 여기 맛있는 에그트, 에그타르트 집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라고 막 스페인어로 영어로 말하면서 막 사람들도 나 휴대폰 없다니까 막 종이에 적어주고 한국인들 막 어, 막, 어 하면서 막 나랑 같이 길, 내가 길 모르니까 같이 길 가지고 그 렐루서점도 원래 사전 예약을 해야 됐는데 내가 그냥 가가지고 말하니까 어 이거 큐알 찍어서 너가 예약해 여기서 이러는 거. 근데 어 근데 저 휴대폰이 도난당해서 없어요 하니까 하면서 막 갑자기 현장에서 발컨해주더니 나는 줄도 안 기다리고 바로 들어갔어. 그래서 생각보다 휴대폰 없이 잘 지냈고 내가 막 어, 휴대폰 도난당했다고 하니까 도난당한 것 치고는 굉장히 밝다 하면서 그러고 일주일 동안 나는 어쨌든 스페인에서 내 친구들이랑 있었는데 막 걔네도 막 모든 이야기 주제가 나야. <laughs> 너무 웃겨. 내 휴대폰 털린 게 완전 이슈가 돼가지고. 그래서 어 뭔가 그냥 그 사건 때문에 오히려 나는 사람들이랑 더 친해지고 그리고 휴대폰이 없으면서 어 조금 더 내가 그 지금 거기에 굉장히 집중을 할 수가 있었어. 어쩌면 휴대폰이 있었다면 조금 더 음, 알람 등의 방해를 받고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어, 뭐 올리고 뭐 어쨌든 약간 집착을 했을 것 같은데 뭐 생각보다 내가 너무 휴대폰이 사라졌다는 사실에 적응을 잘하고 잘 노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 나도 정말 그냥 정말 괜, 괜찮더라고. 나는 이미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한국 가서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 괜찮더라고. 근데 아 물론 마음은 아프긴 한데 그냥 그거를 내 스스로 감내를 한 거지 괜찮다기보다는. 그리고 휴대폰이 없음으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어려웠어. 내가 티켓을 확인해야 되는데 티켓도 나한테 없고 내가 아 카드도 카드도 털렸어. 그래서 내가 결제 능력도 없고 지불 능력도 없고 하니까 어 원래는 그냥 인터넷으로 쉽게 결제하고 찾고 예약하면 되는 건데 그 모든 것들에서 어려움이 있었고 뭐 그냥 간단한 거. 내가 여기서 여기 어떻게 가는지, 이 락커를 어떻게 쓰는지 그 모든 것들이 나한테는 하나하나가 다 정말 고비였어. 그래서 이제 폰을 보겠습니다. 일단 카메라가 굉장히 크고 아 그래서 내 털린 거 아이폰 십오 그거 산지 얼마 됐지? 반년밖에 안 된 건데 그래서 겸사겸사 십육 프로로 휴대폰을 바꿨습니다. 바꾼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근데 애플케어를 아직 안 들었는데 애플케어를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고 근데 하긴 할 거야. 나는 칠칠이라 가지고. <gasps> 근데 나 지금 휴대폰을 보호할 뭐가 아무것도 없네. 어떡하지?
당장 사야겠다. 그래서 이제 휴대폰이 생겼으니까 카톡을 하고 많은 내 보험, 카드, 뭐 일 처리 등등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음, 여기까지가 조금 횡성수, 횡설수설하긴 했는데 음, 내가 유럽 가서 휴대폰 털린 후기고, 근데 이게 그거다? 야, 너가 좀 더 조심했어야지 라고 말하기 어려운 게, 만약에 그 사람들이 나를 타겟으로 삼았어. 그러면 나는 오히려 약간 자연스럽게 털린 케이스인데, 음, 막 남자 셋이서 막 여자애 하나를 따라와가지고 휴대폰을 달라 한다던가, 아니면 진짜 가방이나 뭐 옷에서 그 칼로 찢어가지고 가져간다던가, 이런 거 매이는 거 그냥 칼로 툭 뜯으면 다 뜯긴단 말이야. 그렇게 가져가는 사람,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내가 부주의해서 내가 잘못해서 그렇게 당했다고 난 전혀 생각하지 않아. 그냥 누군가에게도, 아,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그냥 그때는 그게 나였을 뿐이고, 어, 그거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어쩌면 받아들여야 할 상황이었어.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여행이라는 게 진짜 계속 말하는데 절대 예상하는 대로 절대 흘러가지 않아. 예상한 대로 흘러가면 그게 인생이겠냐고. 그래서 예상한, 예상치 못한 일이 진짜 많았고 나름 사건 사고 진짜 많았는데 뭐 어쨌든 나는 지금 건강하게 잘 돌아와서 이제 다시 휴대폰도 생길 거고, 어제 유심도 어제 어제 유심했어. 으이씨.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또 그런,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 진짜 살면서 중요한 게 뭘까? 휴대폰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 그럼 중요한 게 뭘까? 인스타그램 릴스 올리는 거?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 근데 그냥 아, 이것도 배움을, 이것도 배움이지. 모든 경험은 배움이니까. 아, 근데 진짜 슬프긴 하다. 왜냐면 나 원래 맥북 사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어이? 응? 응? 이것 때문에 맥북 살 돈을 휴대폰을 사게 되었으니까. 근데 또 프로를 사고 싶었기 때문에 또 괜찮기도 해. 아, 일단 휴대폰을 켜보겠습니다. 어, 일단 바로 쿠팡에서 이거 보호 필름이랑 다 주문해야 되고, 애플케어 두 달 안에 들면 되니까 애플케어 들어야 되고. 한번 끊을게요. 아, 그리고 여기 아이엠이아이 넘버가 있는데, 아, 보여줘도 되나?
아니 어쨌든 경찰 리포트 거기서도 자꾸 이 아이엠이아이 넘버가 필요하다는 거야. 근데 내가 거기서 알 방법이 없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마지막 뒷번호 네 개만 알았는데, 그래서 이 상자를 버리면 안 될 것 같아. 어, 자꾸 이게 필요한 일이 조금씩 생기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 상자를 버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음, 나는 배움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내가 교직에, 직업으로서 교직에 있는 것도 맞는데, 어, 나는 평생 내가 교육직에 있을 것 같아. 어, 그게 교사가 아닐 순 있어. 근데 어떻게든 나는 남에게 배움을 주고 나도 배울 수 있기를 원해. 그게 내 삶의 방향성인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그렇게 살고 싶어. 생각해보면 어쨌든 죽을 땐 아무것도 없는데 <clears throat> 내가 어딜 가고 뭘 보고 뭘 먹느냐보다는 내가 왜 갔고 어떻게 봤고 어떻게 느꼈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번 여행도 그게 안에서 굉장히 많은 걸 배웠어. 뭐 진주 언니랑 여행하면서 했던 진주 필터 그런 것도 그렇고, 음, 지금 이거 보면서 하니까 또 집중력이 흐려졌으니까 이후, 이후는 다음에 녹화하도록 하고 일단 휴대폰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빠른 시작. 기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어쩌고저쩌고 해서 로그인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난 다른 기기 없음으로 해야 되니까 다른 기기 없음. 네트워크. 아이피 타임. 우리 집 네트워크가 뭐지? 어,